이게 그 서종면 수입리에 있는 벽계천입니다. 벽계천. 여기 여름철 되면 손님들이 많이 와서 고기도 잡고 그렇습니다. 여기가 그 북한강에 사는 잉어, 누치, 붕어의 산란장입니다. 여기는 그냥 사시사철 물이 많아요. 이 벽계천이. 그리고 폭도 넓어 가지고 뭐 누가 뭐 놀러 오시는 분들도 좋고, 저도 여기서 예전에 고기 많이 잡았습니다. 오늘 찍을 집이 요 벽계천을 사이에 두고 있어요. 오늘 찍을 집 유심히 봐줬으면 합니다. 오늘은 서종면 수입리에 나왔습니다. 수입리 급매가 있어서 나왔습니다. 아, 여기 수입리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서종IC, 서종IC는 한 5분 거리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그 또 유명한 그 벽계천이 흘러요. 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그리고 저 위쪽으로 올라가시게 되면은 뭐 펜션들이 상당히 많아요. 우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laughs> 여기가 이제 그 뭐 트레킹도 많이 하지만은 음식점이나 뭐 펜션들이 많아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그리고 여기 그 벽계천이 북한강 산란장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아, 여기 산란장이다 보니까 뭐 고기 잡는 거 좋아하시면은 여기서 그냥 고기 잡으시면 됩니다. 오늘 찍을 집은 좀 이렇습니다. 이게 지금 왜 이렇게 지금 어수선하냐면은, 이게 준공은 2021년에 준공이 났어요. 근데 이분이 하도 그 다주택자분들이 이제 많다 보니까 특히 여기 서종면 쪽에는 다주택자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근생으로 바꾸면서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근생으로 바꾸려고 지금 이 정화조 탱크도 상당히 커요. 그리고 요 단지가 또 전기나 뭐 통신 같은 게 다 이렇게 지중화로 돼 있어요. 아, 지중화로 돼 있고, 여기는 이렇게 상수도. 그리고 요런 거는 이제 하나하나 이제 다 마무리 될 겁니다. 이게 지금 왜냐하면 주택을 근생으로 바꿀 때는 용량이 좀 커야 돼요. 용량이 크게 하기 위해서 요렇게 또 다시 묻었습니다. 이쪽 쭉 가시다 보면은 여기가 이제 주차 박스예요. 아, 요거 이제 매수하시면은 다 그 마무리해 드립니다. 이게 지금 근생으로 바꾸면서 이걸 확장을 좀 했어요. 주차 박스 자리를 좀 이렇게 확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여기가 좀 어수선합니다. 근데 여기는 이거예요. 이 집 같은 경우는 그 서울에서의 참 근접성이 좋습니다. 여기서 서종 IC까지가 한 5분? 5분 정도 거리면 충분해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40분? 넉넉 잡고 45분이면 옵니다. 지금 주차 박스는 요렇게 돼요. 요게 지금 건폐에는 빠져 있어요. 건폐에는 빠져 있습니다. 차 두 대 댈 수 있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또 계단 밑에는 이렇게 창고 두고 올라가서 보시기에 좀 어수선해요. 근데 그런 거는 하나하나 마무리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쭉 여기가 그 단지가 좀 그 한 20 몇 채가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나는 뭐 땅도 좀 필요해 그러신 분들은 요 위에 필지가 아직 남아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또 매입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그 확장된 부분이 있어 가지고 조금 어수선합니다. 오늘 찍을 집이 이 집입니다. 이 집은 그냥 원래 주택으로 있을 때는 준공이 났어요. 근데 지금 근생으로 바꾸는 중입니다. 이게 남향입니다. 남향터에, 그리고 창을 이렇게 다 큼지막하게 뚫어 놓으셔 가지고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일단 여긴 터가 좋습니다. 터가 창들이 이렇게 많아요. 창도 큼지막하게 해가지고 상당히 그 집이 좀 이렇게 세련돼 있어요. 뭐 중정도 있고 갖출 것 다 갖췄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기가 참 진출입이 좋은 게 이게 바로 요 차들 다니잖아요. 여기 지방도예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여기가 서종IC 나오는 길이고요. 그냥 물소리가 그냥 착착착착착착 나네요. 이런 식으로. 예전에 여기서 고기 많이 잡았습니다. <laughs> 그럼 제가 들어가기 전에 개략적으로 말씀드리고 또 안으로 한번 또 쓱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찍을 집이 이 집입니다. 이 집은 이제 토지 면적이 122평, 건평이 48평입니다. 요거는 건평만 있어요. 요 주차 박스는 별도입니다. 그리고 이 뼈대는 목조예요. 걷다가 벽돌 싹 마감을 했죠. 그리고 준공은 2021년 12월에 준공 났습니다. 이 집이. 근데 지금 이거를 이제 근생으로 바꾸면서 정화조니 뭐 이렇게 앞에 마당 이런 걸 더 확장하는 바람에 좀 주변이 좀 어수선합니다. 상수도고 난방은 LPG, 그리고 정화조, 그리고 여기는 또 저 위에 태양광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절감이 된다 봅니다. 그리고 여기 방 4개, 화장실 3 구조예요. 1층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고 2층에 방 3개, 화장실 2 구조입니다. 집을 한번 안으로 한번 쓱 들어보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곳곳마다 그 시스템 에어컨이 다 돼 있어 가지고 상당히 그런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중정도 있어요. <laughs> 일단 설계는 잘 뽑으셨습니다. 이렇게 쓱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 왼쪽에는 뭐 신발장이 있고, 이렇게 나오면 이게 거실입니다.
아, 이게요. 전망이. <laughs> 그냥 창을 큼지막하게 뽑아 놓으셔가지고 아주 개방감 좋습니다, 이 집이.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끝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저쪽이 주방, 여기 화장실, 다용도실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뭐 시스템 에어컨 다 돼 있고요. 근데 준공연도가 있어서 아직 뭐 말짱합니다. 아, 깨끗해요. 아, 깨끗한데 지금 요거를 이제 그 근생으로 바꾸시면서 또 이렇게 부분적으로 또 수리를 좀 했어요. 그래서 조금 어수선합니다. 여기 주방입니다. 주방은 상부장, 하부장 다 돼 있고 이런 식으로. 건평이 48평이다 보니까 뭐 좁지도 않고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여기가 중정입니다. <laughs> 아, 중정 있는 집 오래간만에 봅니다. 이렇게 중정. 아, 이렇게 하늘이 그냥 뻥 뚫려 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기가 구조가 상당히 재밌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집이. 아, 이렇게 자갈도 싹 깔아 놓고 해가지고 이런 데는 또 하나의 그 조경 잘 하시는 분들은 아주 요 중정을 잘 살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이렇게 다용도실 뭐 세탁기도 놓고 그런 거 해놓고 이런 식으로. 아, 이 집 구조가 상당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1층의 방입니다. 1층의 방 사이즈 좋죠. 아, 큼지막하고 넓어요. 방 사이즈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시스템 에어컨 다 돼 있고, 여기 붙박이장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리고 1층에 화장실, 여기가 1층 화장실입니다. 이런 식으로 뭐 사용하는 흔적이 없으니까 깔끔해요. 아, 이런 식으로 깔끔합니다. 욕조도 있고 이런 식으로 사용감은 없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가 재밌는 게 이렇게 한 바퀴 돌게 돼 있어요. 이쪽에도 이제 입구가 있지만은 이쪽을 열게 되면은 중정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돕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데는 좀 이렇게 조경 같은 거 좀 예쁘게 해 놓으시면은 상당히 좋으리라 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아, 보일러실. 보일러실은 이렇게 돼 있고, 계단 밑에 뭐 보통 창고 돼 있고, 여기는 보일러실이 1층, 2층 분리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절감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2층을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거 기스나지 말라고 <laughs> 아직 사용한 흔적은 없어요. 여기도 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 여기는 방이 3개, 화장실 둘 구조입니다. 2층은. 2층도 이렇게 한 바퀴 돌게끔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 방, 이런 식으로 여기 붙박이장이 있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돼 있고, 그리고 요 화장실은 저 옆 방하고 같이 사용을 해요. 그런 구조입니다. 여기는 이 화장실은. 그리고 저쪽 방에는 또 화장실이 안에 있어요. 방에. 아직 뭐 사용하는 적이 없어서 깔끔합니다. 근데 여기는 그 중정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그 한 바퀴 돌게 돼 있어요. 이쪽 방. 여기는 이제 화장실이 있는 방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깔끔하죠? 아직 사용한 흔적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기 앞에는 베란다 있고 그런 구조죠. 이런 식으로 깔끔해요. 그리고 급매입니다. 이 수입리 초입에 이런 가격이 없어요. 여기 화장실 깔끔하죠? 사용하는 적 하나도 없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거실, 2층 거실입니다. 이게 2층 거실. 층고도 높고 환하죠. 뭔가가 좀 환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는 그 벽계천, 이게 벽계천입니다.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천이. 이 서정에서도 유명하죠. 물 맑고 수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요 거실에서는 또 이렇게 베란다로 나갈 수가 있어요. 조금만 베란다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베란다에서는 전망이 이렇게 나옵니다. 물소리밖에 안 나네요. <laughs> 이쪽 이제 거실에서 이쪽으로 가게 되면 여기가 방입니다. 방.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다 돼 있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방하고 저쪽 옆 방하고는 요 화장실을 같이 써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밖에 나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나왔습니다. 이 집은 급매예요. 지금 건평이 48평이고 주차 박스는 별도입니다. 지금 돈이 급합니다. 그래서 이 한 채는 급매로 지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초입에 있다 보니까 그 평생 앞가림 없는 전망도 자랑하고 그렇습니다. 이쪽 주변을 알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집이 얼마나 싼지. <laughs> 이거는 급매입니다. 급매. 이 집의 매매가는 6억 5천입니다. 6억 5천. 이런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이상 왕대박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